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정선읍내에서 승용차로 약 십 분, 정선읍내에서 동강길 따라 조금 내려가 벽탄 초등학교 분교 옆으로 자리하는 토지로 향은 남서향 남향에 가까운 토지 모습을 드론으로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을이 한눈에 펼쳐지는 전망의 우리 토지 아래 농가가 자리하고 드문드문 농가가 제법 거주하는 정선읍 용탄리에 자리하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부정형으로 농가를 감싸고 일부는 농사를 경작하고 나머지는 임야화 되어 있는 토지로 나무를 베고 포크레인으로 잘 정리하면 멋진 토지로 거듭나 차후에 토지의 가격도 오를 듯 합니다. 경사가 있는 곳에는 엄나무 유실수 재배하고 농사를 경작하는 곳에는 전원주택 건축하면 방향도 좋고 전망도 좋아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정선읍 내에서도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확 트인 전망으로 마을과 동강까지 한눈에 펼쳐지는 곳입니다. 전에는 옥수수를 재배하였으나 현재는 엄나무를 식재해 잡초가 나지 못하도록 바닥에 차광막을 깔아놓은 모습입니다. 경사가 있는 곳에는 유실수와 엄나무 재배하기 좋겠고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약 사 년 전 가격보다 많이 절충되어 다시 한번 드론으로 서클 촬영하여 다시 한번 블로그와 유튜브에 재업로드합니다. 토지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는 모습은 확 트인 전망으로 바로 옆으로는 벽탄 초등학교가 자리하고 도로는 우리 토지 아래로 길게 접하고 전에는 옥수수 농사를 경작하였으나 지금은 엄나무를 재배하여 바닥에는 검정 차광막을 깔아놓아 잡초가 자라지 못하게 해놓았네요. 바로 옆으로 농가가 자리하는 뒤로 임야가 되어 나무가 자라는 곳까지 전부 우리 토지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날씨가 꾸물꾸물하여 영상이 조금 어둡게 나오고 있네요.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촬영은 계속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마을이 내려다 보이고 동강까지 한눈에 펼쳐지는 좋은 전망의 향은 남서향으로 남향에 가까운 토지로 건축도 가능한 정선토지로 정선읍 내에서 승용차로 약 십 분 거리로 앞으로 큰 도로에는 벽탄복권소가 자리하고 위로는 가리왕산 올라가는 길목에서 조금 위에 자리합니다. 정선토지 모습을 살펴보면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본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삼천구백육십칠 평방미터, 평수로는 천이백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육천만 원, 상담 문의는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 전화 주시면 현장 답사 가능하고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보실 때 제목 아래 자그마한 글씨 더보기 클릭하고 아래 블로그 주소로 들어오시면 많은 사진과 설명 드리고 있어요.